여기 그 다음 여장은 대에했고맨년했고 네. 그쪽에서 거의 그렇게 하고 중간에 막 콧만 하고 막두 개의 절을 연결해 놨을 때도 이 앞값만 이동해서는 여기가 추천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심사 때 들어가 보면 우리가 심사하는 요령이 있어요 내용 안봐 처음부터 내용 볼 필요도 없어요 1, 2장 이렇게 쭉 넘겨보고 2명 표시된 것만 주 Q3 막 심사할 때 가져가면 막 넘기지 않아요? 그 내용을 그렇게 빨리 읽겠어요? 아닐 거예요 요령이 있는데 이것도 그요 인용표시만 제대로 돼 있어도 법문에 대한 이해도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, 한 문장 한 문장을 이루어질 것을 제시해주되, 독창적인내 글이 다라는 걸, 이걸 잘 읽어보시라는 게 아니라, 한 문장 한 문장이 모여서 내가 주장하고자 하는 논지를논리정리를 해야 되겠죠. 그논리정리가독창적인내 글이 되는 거예요. 이게 독창적인내 글이 되 그렇게 해서, 인용표시를 이렇게 넣어주는데, 카피킬러는건 뭐냐면 우리나라는 그 대학 우리 중앙대에도 그 윤리 규정이라는 게 있어요, 다 있어요. 그 교육훈련에 위임받아서 하는 게 있어요. 그러면 선장이 몇단어로 구성돼 있든지 간에 우리나라는 여섯 단 이상, 여섯 단 이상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이상 연속하는 여섯 단 이상이 같아 버리면 인용 표시에 표절이 돼요. 기계적으로 그냥. 우리나라 사람은 들 저렇게 구체적으로 그 가이드라인을 안 주면, 아, 그럼 아닐까. 그러니까 우리나라만 이런 제도가 있다니까요. 여섯 단어. 서울 대는 다섯 단어. 더 빡세고. 자체적으로 규정입니다. 그래서 파피티위라는건 기계적으로 업로드하면 여섯 단어 변속하냐 안 하냐만.